샬롬, 복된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일 장 십일 절부터입니다. 거기에서 그들은 드빌 주민을 치러 갔다. 드빌은 일찍이 기럇세벨이라고 불리던 곳이다. 그때에 갈렙이 기럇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사람은 그의 딸 악사와 결혼시키겠다고 말하였다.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곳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은 그를 자기의 딸 악사와 결혼시켰다. 결혼을 하고 나서 악사는 자기의 남편 옷니엘에게 아버지에게서 밭을 얻으라고 재촉하였다. 악사가 나귀에서 내리자 갈렙이 딸에게 물었다. 뭐 더 필요한 것이 있느냐? 제 부탁을 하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 메마른 땅을 주셨으니 샘 몇 개만이라도 주시기 바랍니다. 갈렙은 딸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 모세의 장인은 겐 자손인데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인 여리고로부터 아랏 남쪽에 있는 유다 광야로 옮겨와서 유다 광야 백성 가운데 자리 잡고 살았다. 유다 지파 사람들이 그들의 동기인 시므온 지파 사람들과 함께 스밧에 사는 가나안 족속에게 쳐들어가서 그들을 무찌르고 그곳을 전멸시켰다. 그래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고 부른다. 또 유다 지파 사람들은 가사와 그 지역 일대와 아스글론과 그 지역 일대와 에그론과 그 지역 일대를 점령하였다. 주님께서 유다 지파 사람들과 함께 계셨으므로 그들은 산간지방을 차지할 수 있었다. 그러나 낮은 지대에 살고 있는 거민들은 철병거로 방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쫓아내지 못하였다. 그들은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다. 갈렙은 거기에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냈다. 그러나 베냐민 자손이 예루살렘에 사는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사람이 오늘날까지 예루살렘에서 베냐민 자손과 함께 살고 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유다 지파가 계속해서 땅을 점령해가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드빌을 치는 내용 가운데 갈렙이 등장합니다. 갈렙은 모세 시대에 여호수아와 함께 긴 광야 생활을 하고 가나안 점령을 하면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갈렙을 등장시키고 갈렙은 기럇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사람에게는 자신의 딸 악사를 주겠다라고 약속합니다. 그러자 갈렙의 아우의 아들인 옷니엘이 기럇세벨을 점령합니다. 옷니엘은 후에 사사가 되는데 그래서 옷니엘은 갈렙의 딸 악사와 결혼하게 됩니다. 이렇게 성경은 의외의 사람들을 등장을 시킵니다. 주인공이 아니었던 사람을 주인공으로 등장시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옷니엘은 갈렙의 정복 도전에 믿음으로 응답하고 믿음의 행진, 도전을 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알 수 없는 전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전쟁 앞에 두려워 떠는 자들이 아니라 믿음으로 도전하는 자가 그 땅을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옷니엘과 결혼한 악사는 자기 남편에게 아버지 갈렙에게 말해서 밭을 달라라고 재촉하라는 것입니다. 갈렙은 자기의 딸 악사에게 더 필요한 것이 있는지를 묻습니다. 그러자 악사는 메마른 땅을 주셨으니 이제는 샘 몇 개만이라도 더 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자 그 말을 들은 갈렙은 딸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주게 됩니다.
악사는 땅에 대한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땅을 얻은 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성취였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땅에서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샘이었습니다. 악사는 땅만 요구한 것이 아니라 샘까지도 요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갈렙은 샘까지도 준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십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도전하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의 약속하신 땅을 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구하는 그 이상의 것으로 더 채워주시는 하나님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도전하느냐가 우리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메마른 광야에 필요한 것은 바로 샘입니다. 메마른 우리의 광야와 같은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은 바로 생수입니다. 하나님의 생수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할 때, 여러분의 영혼에 가득할 때에 목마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더욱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옷니엘과 같은 믿음의 도전, 악사와 같은 복을 사모하는 열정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의외의 인물이었던 악사를 이 성경에 등장시키고 악사에게 응답해 주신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는 이방인이었던 모세의 장인 겐 자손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겐 자손도 이방인이었지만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여리고로 들어오고 유다 광야로 옮겨와서 유다 자손과 함께 자리 잡고 살아가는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하기를 원했던 이 겐 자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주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순종하고 나갈 때에 겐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함께 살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 약속인 것입니다. 겐 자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지만 이 가나안 문화를 따른 것이 아니라 유다 자손과 함께하고 이스라엘을 따름으로 하나님의 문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수많은 세상의 문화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세상의 문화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문화에 휩쓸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겐 자손들이 가나안 족속과 함께 살았다고 한다면 그들은 가나안 문화를 따랐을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을 따랐기 때문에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고 있지만 우리는 세상 문화를 쫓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 풍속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유다 지파는 시므온 지파와 함께 스밧에 사는 가나안 족속에게 쳐들어가서 그들을 무찌르고 다 전멸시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호르마라고 짓습니다. 호르마는 전멸, 멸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땅을 점령하는 것입니다. 모든 우상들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는 계속해서 점령해 나갑니다. 그들이 그렇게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를 십구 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유다 지파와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어떤 대적도 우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유다 지파는 산간지방을 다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낮은 지대에 살고 있었던 거민들은 철병거로 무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유다 지파는 철기 무기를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어야 되는데 그들은 세상의 철기 문화 앞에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철병거와 같은 이 세상 문화 앞에 우리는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을 두려워한다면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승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가 여러 지역을 점령했지만 완전한 정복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유다 지파가 낮은 지대에 철병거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기록한 다음에 갈렙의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갈렙에게 헤브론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렙은 그곳에서 아낙 자손을 쫓아내는 것입니다. 아낙 자손은 거인족이었습니다. 갈렙은 나이가 팔십오 세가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거인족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랬을 때 이 아낙 자손을 내쫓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유다 지파는 철병거를 두려워했지만 갈렙은 거인족을 두려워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는 베냐민 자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여부스 족속을 다 내쫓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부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베냐민 족속과 함께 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신뢰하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과 적당히 어울려 살려고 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또 갈렙과 베냐민 지파의 이야기를 통해서 완전한 승리와 불완전한 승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신뢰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완전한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철병거 문화를 두려워하고 세상을 두려워한다면 그 세상을 이기지 못하고 오히려 그 세상이 여러분을 내쫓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세상 안에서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완전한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의 철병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들과 싸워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